4대 문파 사부님들의 요리 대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칼을 잡아주세요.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신은 있습니다.
절대 우승을 놓칠 수 없어요.
후회 없는 대결을 펼치고 싶습니다.
중화대반점 최후의 우승 문파는
절대 우승을 놓칠 수 없어요. 제
1등 문파는 바로 바로 사부님들의 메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를 공개해 주세요. 순풍해삼.
이연복파 코스 요리는 바다를 품은 해산물 코스 요리입니다. 마지막 요리는 순풍 해삼입니다. 그 해삼이 배 모양으로 만들어져서 순풍, 순한 바람을 타고 순항하라는 그런 뜻에서 마지막 하이라이트를 장식할 요리입니다.
네. 지금부터 칼을 잡아주세요.
해삼이 국내산입니까?
국내산이에요.
예, 맞습니다. 그럼 70인분이면 가격이 만만치 않을 텐데요.
이게 지금 키로에 77만 원, 키로에 77만 원.
이것도 하나의 긴장감을 주네.
승을 향해서 목숨을 걸고 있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일반 매장에서는 사용을 못 해요. 너무 비싸서. 쫀득쫀득한 그 식감이 일반 해삼하고 먹었을 때 완전히 틀려요.
빛이 나네요, 해삼이.
완전 끝판왕인데요.
<laughs> 마지막이라 다들.
마지막이니까.
네.
마지막이니까.
좋죠.
섞을게.
지금 빨간 게 뭡니까?
소고기요.
소고기. 아, 새우하고 소고기.
소고기가 감칠맛이 굉장히 좋잖아요. 섞어주는 거죠.
저건 또 무슨 소스죠?
굴소스에다 후추.
저걸 또 얼마나 반죽을 잘 치느냐가 또 관건이고요.
아, 손놀림이 예술이야. 정말.
이연복 사부님 지금 그게 순풍의 그 돛.
아, 예, 이거 죽순이에요, 죽순.
여기 배 모양 만든다고 하는 거, 아, 그거 하시려고 하시는구나.
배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저걸 하신다고 하셨어요.
배 모양 그 꽂으시려고.
아, 꽂으시는구나. 자, 이거 봐봐.
저거 봐, 돛단배.
배 나왔다, 배 나왔다.
꽂히는 거야. 돛이야, 돛.
앤디가
아, 배의 모습.
아, 예쁘다.
일단 배 모양을 흉내낸 거고 같이 씹으면 아삭함이 있잖아요, 죽순. 그건.
굳이 배 모양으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인생의 바다에 순풍을 배 가듯이 그렇게 순탄하게 여기서 떠나더라도 네 인생이 앞으로 순탄하게 풀리길 바란다.
그러니까
정말 복을 길어준.
그렇지.
네.
어디에 어느 자리에 계시던 분이 이제 떠나실 때 저 요리를 해주셔. 아마 대사관에 계셨기 때문에 네, 이 요리를 좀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14마리. 사장님 여기 14마리 따로 빠졌는데요? 사장님 여기 14마리 따로 빠졌는데요?
뭐가 빠졌다는 거야?
여기 좀 더 있네.
왜 해삼이 빠졌지?
아까 전에 좀 덜 한 것 같아요.
아, 그럼 다시 밀가루 칠해.
지금 다 할게요, 빨리.
이거 빨리 해야죠. 20분 정도 찌면 돼. 이 순풍 해삼에 저의 숨은 황금 비율이 또 있습니다. 엑소장하고 두반장이 1대1의 비율입니다.
지금 시간이 6분 남았어요.
야 야.
고무장갑.
야, 이거 봐라. 이거 다 9개야?
예, 9개씩 다 했어요. 이거만 빼고.
이연복파 완성입니다.
완성됐습니다.
요리해 주신 요리는 순풍해삼.
네, 네.
아, 모양이.
돛단배 흉내낸 그 죽순은 그냥 꽂은 게 아니에요. 거기에 이렇게 식감을 더해주거든요.
천장에 꽂힐까 봐.
와, 이거 한 개? 준비됐어요?
진짜 배가 배. 갑시다.
와.
와.
이 맛 하나하나를 놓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먹는 이 조합이 되게 매력 있죠.
아, 근데 소스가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아, 사부님이 간은 진짜 잘 잡아. 아, 소스 맛있다.
저는 이연복 사부님 좀 얄미워요.
저도요.
왜냐면요. 그런 사람 있어요. 입에 혀처럼 쫙 붙는 사람이 있거든요. 기가 막히게 혀에 쫙 붙어요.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하실 수 있을까? 얄미울 정도로. 버튼을 눌러주세요.